근데 우리 유라랑 재현이 둘 다 한국대 의대 써볼 건가 봐요. 그래서 둘 다 지금 수능 생물투 과목 공부 중이래요. 조심하자.
한국대 의대를?
생물투. 야, 그거 수능 등급 따기 어려운데.
아, 근데 그 둘 중에 한 명은 포기를 해야 될 거예요, 아마. 학교에서 학교장 추천을 두 명만 쓸 수가 있는데 지금까지는 문과에서 한 명, 그리고 이과에서 한 명 이렇게 추천을 받았거든요.
에이, 안 되지, 일반 전형. 수시원서 넣는 것 때문에 할 말이 있어 그런데.
뭐? 그러니까 한국대 학교장 추천서 2장을 다 이과한테 주자고? 갑자기 왜?
뭐 아무래도 한국대 의대 때문에 그렇겠죠. 한 명이 쓰는 것보다는 두 명이 쓰는 게 확률적으로 훨씬 더 나으니까.
그치, 뭐 그게 잘못된 건 아니니까. 학교장 추천서 원래 문과 이과 관계없이 2명 뽑는 거니까 싸울까 봐 이제 뭐 문과 1명, 이과 1명 이렇게 뽑았던 건데.
좋겠어요, 오반은. 재현이랑 유라랑 둘 다 추천받게 됐잖아요.
네. 잘 됐어요, 진짜로.
야, 근데 이거 문과반 담임 선생님들이 가만히 있을까? 갑자기 이렇게 이과 2명한테 추천서 다 몰아준다 그러면?
절대 안 됩니다, 교장 선생님. 아니 원래 순서대로 치면 문과 1등, 어? 저기 지혜원 선생님 반에 그 송수아가 추천 받는 건데.
아니 솔직히 응? 이번에 문과 1등이 성적이 좀 낮잖아요. 그죠? 어? 응? 이과 전국권이랑 또 차이도 있고. 아유.
저기 갑자기 그런 결정 내리신 이유가 뭡니까?
자, 일단은 이과 2등이 문과 1등보다 점수가 높잖아요. 그죠? 그죠? 그러니까. 아, 그리고 그 고하늘 선생님 반인가 그 3학년 5반? 아, 거기에 한국대 의대 지망생이 둘이나 있다면서. 아, 그럼 밀어줘야지. 어? 점수도 높은데. 안 그래요? 하수연 선생님?
예, 대치고입니다. 예, 몇 반요?
이때부터 본격적인 밥그릇 싸움이 시작됐다. 그리고 그 시작은 나비 효과처럼 번져갔다.
우리 애가 그러던데요. 학교에서 아주 대놓고 문과만 차별한다고.
그리고 한국대 추천도 좀 그렇지 않아요?
아니 왜 여기 와서 이렇게 따지세요? 우리 이과 애들이 잘하니까 뽑힌 거잖아요.
어머머, 어머, 어? 무슨 학교가 있다야.
교무실 분위기가 얼어붙었고 교실 분위기도 함께 얼어붙었다.
야야야, 대박 대박. 한국대 학교장 추천 이과에 2명이나 몰아주기로 했대.
야, 진짜? 미쳤다. 그럼 너네 둘 다 쓰는 거네? 오. 야.
야, 대박. 한국대 학교장 추천 이과에 2명이나 몰아주기로 했대.
뭐냐? 너 과학도 시험 봐? 등급 따기 어려울 텐데.
한국대 때문에.
솔직히 도박 아니냐? 너 의대가 목표인데 굳이 한국대 써야 돼?
학교장 추천. 그래서 어떻게 했으면 좋겠어요? 솔직히들 말해봐요.
솔직히 이과만 미는 건 좀 아닌 것 같습니다. 문과 이과 애초에 공부가 다른데, 예? 아니 단순하게 내신이 좀 높다고 이과만 밀어주다뇨. 이건 아니죠.
지현쌤 말 좀 해봐봐. 학부모한테 전화 온 거.
저희 반 문과 1등 어머니한테 전화가 왔는데요. 학교가 좀 애들을 차별하는 것 같다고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아니 애들 위해서는 이건 아니죠.
고하늘 선생님 생각은 어때요? 담임이니까.
유라는 끝까지 할 것 같은데요. 목표가 확고한 애라서요. 솔직히 담임으로서 쓰지 말라고 할 수가 없습니다.
진학부장 생각은 어때요? 입시 쪽은 제일 잘 아니까 말 좀 해봐요.
한국대 학교장 추천 그대로 이과 2명으로 가기로 했다고?
뭐 현실이 그렇잖아. 합격률 높은 애들 밀어주는 게 맞지. 진학부에서 하는 일이 그런 거 아니야? 데이터 맞춰서 하나라도 더 좋은 대학교 보내는 거?
그치. 아, 근데 이게 문과만 차별하는 것 같아서 마음이 좀 안 좋네.
나도 그래. 근데 어떡하겠어. 그래서 대신 조건을 달았지. 대신 조건이 있습니다.
뭔데?
이과는 특히 한국대는 수능 등급 최저 기준도 맞춰야 하거든요. 그래서 과학 2 과목, 그게 관건입니다.
맞아.
진유라랑 구재현이 과학 2로 생명과학 선택했던데 요즘 2등급 아슬아슬하게 나오지 않나요? 그쵸, 고하늘 선생님?
예? 아, 예.
그래서 저희 이번에 모의고사 한 번 더 있잖아요. 거기서 둘 다 등급 맞추면 둘 다 써주고 한 명이라도 등급 떨어지면 한 명은 포기하죠. 그리고 늘 하던 대로 문과에서 한 명, 이과에서 한 명. 그렇게 가는 거 어떠세요?
나는 이게 가장 현실적인 생각인 것 같은데, 박 부장 말이. 어때요, 다들?
예, 괜찮습니다.
어쩔 수 없죠.
괜찮네. 그럽시다.
가채점 결과 어때? 둘 다 2등급 맞췄어?
대박, 대박, 대박 사건!
왜?
문과 지혜원 선생님 반에가 한국대 추천받기로 했어요.
진짜? 아, 그럼 진주라 구지현 둘 중에 누가 과탐 등급 안 나온 거야?
예! 그중에 한 명이 생투 3등급 떴대요. 축하해. 우리 이번에 지 선생님 반에 한국대 한 명 가겠어?
아, 예. 감사합니다.
어쩌겠어. 학교장 추천 안 받아도 진유라가 끝까지 해보겠다고 하면 한국대 일반 전형으로 넣어도 되지. 그쵸?
뭐 진유라면 학종도 해볼 만은 해요. 뭐 경쟁률이 좀 더 높아서 그렇지. 그래도 수능 등급은 맞춰야 돼요. 수능 계속 신경 쓰라 그러고.
네, 알겠습니다. 선생님이 미안. 진짜 미안. 아니에요. 일반 전형으로. 네.
야, 한국대 수시 합격 발표 났대. 진유라랑 구재현 지금 교무실로 오래.
나 너무 떨려. 어떡해.
왜 이래.
누구 거부터 보는 거야?
재현이 거부터요.
아, 나 못 보겠다 진짜.
아유, 좀 가만히 좀 있어봐.
아유.
쌤 어떻게 됐어요?
어떻게 대박 떨려.
지금 재현이 네 거 확인하고 있어.
떨려. 내가 떨려. 내가 더 떨려 진짜.
한국대 발표했다며? 어? 그래 그래.
아, 여긴 또 어떻게 이렇게.
아이, 한국대 의대 어떻게 됐어? 아, 왜 이렇게 떨려?
재현이 거 입력했는데 볼까요?
그래, 얼른 보자.
얼른 얼른.
드디어 우리 제 친구의 한국대 의대가 나왔다! 한국대 의대! 한국대 의대!
자자자 이제 유라 거, 유라 거.
잠시만요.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떨려. 아, 못 보겠어요. 쌤 보시고 알려주세요. 알겠어. 잠시만.
괜찮아, 괜찮아. 수시 5장 남았어. 정시도 있고.
괜찮아.
그래, 아직 끝난 거 아니잖아. 응?
그래.
괜찮아, 괜찮아.
그래. 네, 괜찮아요. 야, 구재현 축하해. 고생했어.
잘했다.